위기 요즘에 난리인데 이 와중에 몸집을 키우는 현금 부자 기업들이 있습니다. 일단 지금 또 올림픽 기간인데 그림이 재밌는 게 여기 긴축 레이스가 시작되는 점이고 인플레 곰이 쫓아오니까 미국 연준의장 막 뛰어가고 있고 영국 중앙은행 뒤에 눈치 보고 있고 유럽연합에서도 헐레벌떡 뛰어가고 있습니다. 금리 올리는 걸로 막 지금 긴축 레이스가 시작됐습니다. 다 놀라가지고 그래서 생존이 곧 승리가 되는 거 아닌가 싶은데 이런 상황에서 지금 전쟁이다 금리 인상이다 물가 급등이다 난리인데 이 와중에 공격적 인수, 여러분 뉴스 보셨나요? 이게 지금 호재들이 많이 묻히고 있는데 악재 때문에 공격적 인수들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보시면요, 애플도 작은 기업이지만 AI 음악 만드는 스타트업 인수를 이번 주에 했고요. 마이크로소프트 요즘에 완전 난리 났습니다. 그냥 다 잡아먹고 있습니다. 돈이 너무 많으니까. 심지어 상장 기업입니다. 맨디언트라고 하는 사이버 보안 기업들. 이게 어디를 잡아먹는지 잘 보시면 좋거든요. 이게 유망 분야잖아요. 빅테크가 투자하는 곳, 그것도 하나의 포인트이기도 하고 사이버 보안 기업 인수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인수 완료는 아닙니다. 시스코도 주말에 스플렁크라고 하는 사이버 보안 빅데이터 분석하는 사고 관리하는, 넓게 봤을 땐 사이버 보안에 들어가는 기업을 인수할 수 있다 추진설이 나왔죠. 확정은 아닙니다만 이건 엄청 빅딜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마소가 이대로 가면은 게임 회사 1등 액티비전 블리자드 인수한 게 현금으로 82조 원이거든요. 물론 아직 인수 확정은 아닙니다만 발표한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또 기업 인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얼마나 돈이 많고 자신감이 넘치면은 긴축 위기 난리 났는데 이렇게 하는가 싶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기업들 도대체 이유가 뭘까 공통점을 찾아보니까요, 현금 부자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려서 여기 오른쪽 보시면 돼요. 주요 기업들 현금 얼마 들고 있는지 정리해보니까 공교롭게도 앞에 공격적인 인수를 발표한 기업들이 top 10 안에 들어갑니다. 정확히는 현금성 자산입니다. 현금 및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는 자산을 들고 있는 기업들, 압도적으로 현금 부자는 애플, 금융주는 제외하고요. 버크셔 해서웨이 엄청 들고 있고요. 알파벳, 마소 150조 원, 방금 보여드린 시스코도 통신 장비 네트워크 기업도 29조 원 들고 있는데 이게 진짜 얼마나 많은 거냐면요, 애플이 200조 원 들고 있는데 애플 현금성 자산으로 나이키나 디즈니도 인수할 수 있습니다. 거의 통째로 지금 당장 사도 됩니다. 시장가에 그냥 매수 버튼 눌러도 살 수 있는 가격이니까 어마어마한 돈을 들고 있는데, 보시면 마소 같은 경우도요 156조 원이 현금성 자산으로 쌓여 있는데 액티비전 블리자드 80조 원 주고도 80조 원이 남습니다. 거의 이 돈이 뭐 너무 많으니까 all cash로 산다 그랬잖아요. 부채가 많은 기업들은 빚을 줄이고 부채 갚아야 되는데, 보면은 시스코 같은 경우도 현금이 29조 원 정도 있는데 이번에 사이버 보안 기업 인수하면 현금 있는 거 다 소진해가지고 사버릴 수 있는 겁니다. 빅딜 해버리는 거죠. 역사상 최대 금액을 쓰는 건데 시스코 입장에서도. 저는 보면서 아, 지금 긴축 시대고 그러면 이런 기업들, 현금 많은 기업들이 역시 주목받겠다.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아, 현금 많이 들고 있으신 분들은 지금 여유가 넘치거든요. 그렇지 않나요? 떨어지면 오케이 오케이, 떨어지면 더 사야지, 줍줍해야지 그러는데 이 기업들도 지금 그런 마음일 것 같아요. 떨어지면 뭐 내가 인수하면 되지 뭐 이런 느낌 아닐까 싶어서 위기에 방어도 잘하고 이런 기업들이 향후 위기가 끝나고 나면 격차도 더 벌릴 수 있고 더 앞서 나가는 거죠. 몸집 불렸으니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현금성 자산 많은 기업들 쭉 가져와 봤습니다. 특히 뭐 top 5는 어마어마한 것 같습니다. 압도적인 것 같고요. 조금 더 정리해드리면은 마소가 지금 사이버 보안에 포커스가 완전 꽂혔습니다. 작년에 경쟁사 아마존 클라우드 AWS죠. 마소가 클라우드 2등 업체인데 1등 업체에 고위 임원을 영입했죠. 이분인데요. 영입해가지고 사이버 보안 해야 된다. 앞으로 핵심은 반도체부터 클라우드까지 보안에 문제가 생기면 끝이다. 이래가지고 이분 영입하고 올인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실적 발표 때도 제가 한번 언급해드렸는데 사티아 나델라 마이크로소프트 CEO가 사이버 보안 쪽이 되게 매출이 크고 성장세가 강하다. 그래서 작년부터 지금 사이버 보안 쪽 기업 2개 인수하고요. 올해도 하나 인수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마 마소도 그렇고 앞으로 요 보안 쪽이 엄청 중요해질 것 같아요. 올해부터 화두가 계속될 것 같습니다. 메타버스 시대가 오든 안 오든. 그래서 한 기관에서도 이렇게 말하는 거죠. 앞으로 보안 잘하는 클라우드 회사가 승리할 것 같다. 클라우드 한다고 하면서 보안에 한번 빵꾸 뚫리면 끝이잖아요. 그러니까 마소는 그걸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클라우드 3사 데이터 보관하는 1등 아마존, 2등 마소, 3등 알파벳이 있는데 여기서는 그러면 곧 아마존 알파벳도 인수를 할 것 같다. 잡아먹을 것 같다. 그래서 인수 기업들도 한번 살펴봐야 된다. 이런 얘기도 있어요. 그래서 오케이, 마소도 인수하는데 그러면 경쟁사 알파벳도 현금 엄청 많고 아마존도 현금 많으니까 인수하겠지라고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시스코가 나와가지고 주말에 보안 빅데이터 분석 기업을 인수해버렸습니다. 200억 달러. 그래서 주말에 16% 시간 외로 급등해 있거든요. 그래서 장 열려보면 어떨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성사된다면 시스코 역대 최대 규모 빅딜입니다. 그래서 이거 보면서 느낀 게 아, 역시 사이버 보안 빅데이터 이쪽이 정말 중요하구나. 오죽하면 지금 현금 가지고 있는 거 다 털어가지고 사는구나. 올 현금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래서 제가 참고하시라고 정리해왔어요. 요게 언론이나 기관들에서 추리하는 빅데이터, 보안, 자동화 이런 관련 기업들입니다. 그러니까 인수될 수 있는 기업들 후보예요, 후보. 방금 보여드린 스플렁크라는 기업은 시스코가 인수해버렸고, 맨디언트라는 기업은 마소가 먹어버렸고, 혹시나 여기서 또 누가 알파벳이나 아마존이 데려가는 거 아니야? 라는 그런 기대감이 붙을 수 있고, 아, 소몽님 그거 모르잖아요 라고 하신다면은 최소한 사이버 보안 ETF 이쪽도 같이 주목을 받을 수 있겠죠. 보안주들이 뜨면은 보안 ETF가 뜨니까. 근데 이제 저는 안전하게 맨날 <laughs> 말씀드리자면 마이크로소프트 <laughs> 잡아먹는 대장을 그냥 먹어도 되겠죠. 마이크로소프트는 보안도 잘하고 있으니까 퉁쳐도 되겠죠. 안전하게. 이런 주식들 잘 모른다면은 그것도 방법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인수될 기업들 누구인지 또 관심을 한번 가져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마소가 게임 회사 인수하니까 막 게임 회사들 주목받았잖아요. 그러니까 올해는 인수합병의 해가 될 것 같은데, 왜 인수합병이 이렇게 난리가 나냐면은 지금 너무 좀 무리해서 인수하는 것 같잖아요. 지금 발등에 불 떨어졌습니다. 왜냐면은 미국이 하반기로 갈수록 독과점 규제를 본격적으로 하기 때문에 지금 기업 사냥 빨리 해야 되는 입장입니다. 본격 규제 전에 빠르게 인수합병 추진. 조 바이든 대통령 정부와 의회가 지금 독과점 규제 곧 있으면 할 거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차단할 거기 때문에, 여태까지는 미국 빅테크 기업들이나 주요 대기업들이 잡아먹으면서 컸거든요. 제가 미국 기업 투자하는 거 좋아했던 이유가 코카콜라나 펩시 이런 기업도 계속 인수합병으로 컸었는데 이제 그런 거 못하게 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물론 뭐 빅테크를 좀 집중적으로 때리는 것 같은데, 그래서 기관에서도 풍부한 현금 가진 기업들이 서둘러서 지금 인수에 나설 것. 그러니까 마소는 지금 이 현금 다 쓰려고 하는 것 같아요. 액티비전 블리자드 먹고 보안기업 먹고 지금 또 뭐 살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계속 사서 이렇게 말 그대로 인수해서 잡아먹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주가가 하락하는 것도 한몫하는 거죠. 저희도 주식 투자자 입장에서 현금 있으면 주가 쌀 때 줍줍하고 싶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돈이 워낙 많으니까 증시가 내림세를 보이는 것도 인수합병 촉진 요인이다. 주가가 떨어졌을 때 싸게 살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오죽하면은 지금 펠로톤이라고 홈피트니스 기업 폭락하니까 갑자기 이제 인수 썰 나오잖아요. 아마존이 인수할 것이다, 애플이 인수할 것이다, 나이키가 인수할 것이다. 근데 그거 완전 추측일 뿐이잖아요. 아무도 한 적이 없는데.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주가가 빠지면 오히려 이제 그런 합병썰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지금 그래서 빅테크 킬러라고 불리는 리나 칸이라고 하는 말 그대로 반독점 때리러 오시는 분이죠. 연방거래위원장 마소도 안 해줄 거라고 하는 썰 많이 나오죠. 제도를 바꿔서라도 지금 이거 막겠다 으름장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빨리 이거 늦기 전에 잡아먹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현금 부자 기업들은 역시 방어도 잘하고 미래를 위한 투자도 적극적으로 하니까 끄떡없지 않을까, 이런 위기에 잘 견디지 않을까, 회복할 때도 또 빠르게 회복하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보고, 말 나온 김에 이번에 애플도 방어 너무 잘하고 있죠. 지금 더 빠질까 싶을 정도로 방어를 너무 잘하고 있는데, 애플은 지금 어디에 올인하냐면 피트니스. 제가 운동하고 있으면은 AI가 심장박동 맞춰가지고 거기에 맞춘 음악을 만들어내거나 틀어준대요. 그런 기업들도 인수하고 있고 계속 음악 쪽, 스트리밍 쪽에 신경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 보면서 애플은 저는 개인적으로 팔지 말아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여러분 애플이 따박따박 돈 먹는 게 이거잖아요. 아이폰 생태계 앱스토어라고 하잖아요. 여기서 앱 개발자들이 만들면 매출 따박따박 30%씩 떼가잖아요. 막 20, 30%씩. 근데 이제 메타버스 시대에서도 요 운영체제 또 만들겠대요. 그러니까 앞으로 메타버스 시대가 열리면 요 기기의 개발자들이 만들어 놓은 앱에 30% 따박따박 현금으로 먹겠다는 거죠. 지금도 게임 같은 거 개발하면은 매출의 30% 애플이 막 먹잖아요. 20, 30%는. 요거 이제 빠르면 올해 6월이고 늦어도 내년에 공개할 것 같습니다. 이러면 이제 아이폰 팬덤이 워낙 강하니까 그 팬들이 이제 이쪽으로 넘어오면은 또 그 생태계 열리면 거기서 또 앱스토어처럼 문지기 역할을 하는 거죠. Gatekeeper. 딱 문 지키고 있다가 통과하려면 돈 내세요 이런 거죠. 약간 봉이 김선달 전략이라고 저는 부르는데, 메타버스에서도 애플이 유리하지 않을까 요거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방어를 잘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이런 기대감이 계속 있으니까. 3월에도 신제품 공개 있죠. 애플은 올해 1년 내내 신제품 공개 있습니다. 애플 역시 현금성 자산 200조 원이면 인수를 못할 게 없는 상황입니다. 아무거나 밑에 있는 거 기업들 잡아먹어도 될 정도의 현금성 자산 가지고 있고, 물론 부채도 있지만 제가 이제 참고로 애플은 덜 빠졌으니까 조금 그렇고, 마소 같은 경우는 15% 지금 급락이 다시 왔고 좀 회복하나 싶었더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지만 마소 같은 경우는 15% 이상 빠지는 게 흔하지 않고, 알파벳 같은 경우도 실적 진짜 잘 나왔는데 실적 발표 위에 급등했다가 다시 다 반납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알파벳을 원래 살려고 했었는데 나 알파벳 못 샀어요, 놓쳤어요 하신 분들은 또 나쁘지 않은 부분인 것 같아요. 고점에서 11% 이상 빠지고 있고 7월 주식 분할 모멘텀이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요거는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혹시 조금 시간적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이런 거 미리 사두시면은 7월 달에 주식 분할 얘기 나오면 또 주가 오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나쁘지 않아요. 요것도 경험해보신 분들 아시죠? 애플이나 테슬라 같이 주식 분할한다는 뉴스가 나오면 그 기간 전까지 주가가 또 오르는데, 왜냐면 소액 주주들도 들어오니까. 지금 요게 또 조용히 지나갔는데 혹시 빠지면은 미리 선점해 놓으시면 나쁘지 않죠. 단기로 봐도 15일자로 20대 1 분할되죠.
구글, 알파벳도 현금성 자산이 어마어마한데 10% 이상 빠지는 게 흔하지 않다. 그래서 이번에 실적 제가 잘 나온 기업만 말씀드린 겁니다. 실적이 확실하게 잘 나온 기업들, 실적이 잘 나왔는데 빠지고 있는 거는 좀 저는 우려가 꼈다고 봐가지고 만약에 더 떨어지면 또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조심스럽게 말씀드리고 싶고, 참고로 오늘 기준으로 개인 투자자들 심리는 금융위기급입니다. 2009년 바닥 수준과 2015년 바닥 수준, 2018, 19년 바닥 수준에 버금가는 수준입니다. 미국 개인 투자자 심리는 지금 낙관론이 없는 겁니다. 거의 뭐 100이면 100 떨어진다고 하는 공포가 극대화된 구간, 바닥을 쳤다 이런 것보다는 이 정도로 심리가 지금 최악의 구간이다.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금융위기급 수준이다. 또 이 또한 지나가리라 좀 생각을 조심스럽게 하고 있고, 그래서 긍정의 뿅망치를 같이 한번 저희 구독자분들은 또 그래도 리스크 관리는 해야겠죠. 저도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현금은 조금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모르니까 멘탈 관리용으로 밤에 잠 잘 자야 되니까 그런 것도 스트레스 관리도 같이 해야 되니까요. 잠깐 제 책과 다이어리를 받을 수 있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 주목해주세요. 이베스트투자증권 온라인 계좌 보유하시고 이벤트 신청하시면 매매 수수료를 0.07%로 우대받으실 수 있습니다. 당연히 실시간 시세도 무료로 제공됩니다. 그리고 저의 책을 드리는 이벤트도 있는데요. 계좌 개설하실 때 이벤트 코드에 소몽 입력하시고 딱 100만원 이상만 해외 주식 거래해 주시면 모든 분들께 이 책을 증정해 드립니다. 한 가지 팁인데요. 50만원어치 주식을 샀다가 50만원어치를 팔면 100만원 거래 금액이 바로 채워지겠죠? 게다가 제 투자 다이어리를 받을 수 있는 이벤트도 있는데요. 이미 타사에서 해외 주식 하고 계신 분들도 있으시죠? 그 해외 주식을 이베스트로 옮기시면 제 투자 다이어리와 함께 최대 100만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500만원 이상 해외 주식 거래를 하시면 아마존, 테슬라, 넷플릭스 등 미국 주식 한 주를 랜덤으로 지급하는 이벤트도 진행한다고 하는데요. 와, 아마존이나 테슬라 당첨되면 정말 좋겠는데요. 마침 미국 주식 해보려고 하시거나 추가로 계좌 개설하실 거라면 이런 혜택 누리시면서 투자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